할렐루야, 사랑합니다. 성무일도 바치겠습니다. 함께 바칠 성무일도는 부활 제육 주간 월요일 아침기도 성무일도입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시간 전례로서 시간을 정화하고 성령의 은사를 일깨워 열매를 맺도록 합시다. 그럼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느님, 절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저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알렐루야. 세도읍 예루살렘 고음 합창단 찬미의 새로운 노래 흘러나오고 파스카의 축제 맞아 경축하나니 기쁨의 환호소리 울려 퍼지네. 무적의 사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 용머리 밟으시고 부활하시어 낭랑한 목소리로 외치시나니 죽으니 죽음에서 깨워주시네. 악마가 포악하게 삼킨 약탈품 지옥은 부끄러이 되돌려주고 포로들 해방되어 기뻐 날뛰며 무리져 예수님을 따라가도다. 주님은 찬란하게 개선하시어 천지의 넓은 세상 차지하시니 하늘과 땅의 백성 한데 묶으사 일치된 한 나라로 만드셨도다. 영광의 예수님께 노래 바치며 임금님 군사로서 간구하오니 지극히 영화로운 당신 궁궐에 우리도 인자로이 들게 하소서. 예수여, 파스카 기쁨 마음속 깊이 언제나 변함없이 남게 하시고 주님의 은총으로 다시 난 우리 승리의 깃발 아래 모아주소서.
죽음을 이기시고 빛나시오니 예수여 크신 영광 받으옵소서. 성부와 위로자신 성령과 함께 영원히 무궁토록 받으옵소서. 아멘. 암사슴이 시냇물을 그리워하듯 내 영혼 하느님을 그리나이다. 알렐루야. 암사슴이 시냇물을 그리워하듯 내 영혼 하느님을 그리나이다. 내 영혼 하느님을 생명의 하느님을 애타게 그리건만 그 하느님 얼굴을 언제나 가서 뵈오리까. 내 하느님 어디 있나 날마다 말들할 때 자나깨나 빵 이런 듯 눈물이오이다. 축제의 모임 환희와 찬미소리 드높던 그 가운데 무리에 섞인 이 몸 앞장서 하느님 집으로 갔었건만은 그 일을 되새기며 마음은 속에서 녹아나나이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시름에 잠겨 있느냐. 어찌하여 내 속에서 설레이느냐. 하느님께 바라라. 나는 다시 그님을 찬미하게 되리라. 내 낯을 살려주시는 분 내 하느님을 내 안에 영혼이 시름을 못 있삽기에 요르단과 헤르몬 땅 미살의 산에서 돌이켜 당신을 생각하나이다. 지둥치듯 폭포소리에 심연은 심연을 부르는데 당신의 파도와 물살들이 내 위로 흘러갔나이다. 주께서 당신 은총 낮에 내려주시면 나는 밤에 당신을 노래하리이다. 내 생명의 하느님을 찬송하오리다. 하느님께 아뢰오니 내 바위시여 어찌하여 이 몸을 잊으시나이까. 어찌하여 나는 원수에게 눌려 서럽게 지내야 되오리이까. 시세우는 자들이 나를 놀리며 내 하느님 어디 있나 날마다 말들할 때 내 뼈가 모두 다 무너나나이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시름에 잠겨 있느냐. 어찌하여 내 속에서 설레이느냐. 하느님께 바라라. 나는 다시 그님을 찬미하게 되리라. 내 낯을 살려주시는 분 내 하느님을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암사슴이 시냇물을 그리워하듯 내 영혼 하느님을 그리나이다. 알렐루야. 주여, 당신 어미로 시온을 채우소서. 당신의 크신 일을 이야기하리이다. 알렐루야. 온누리의 주 하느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어 굽어보시고 당신 자비의 빛을 우리에게 보여주소서. 모든 이방인들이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그들이 주님의 권능을 알아보게 하소서. 우리를 통해서 그들에게 주님의 거룩하심을 보여주시듯 그들을 통해 우리에게 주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소서. 주님 당신 외에 따로 하느님이 없음을 우리와 마찬가지로 저들도 알게 하소서. 기적을 거듭 행하시고 놀라운 일을 다시 보여주시며 주님의 손 당신 오른팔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소서. 야곱의 모든 부족을 모으시고 그들이 처음에 받았던 유산을 돌려주소서. 주님의 이름을 받드는 이 백성들, 당신이 맏아들로 여기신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님의 거룩한 도성, 당신의 안식처인 예루살렘을 불쌍히 여기소서. 시온성이 주님을 찬양으로 차게 하시고 지성소가 당신의 영광을 노래하게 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여, 당신 어미로 시온을 채우소서. 당신의 크신 일을 이야기하리이다. 알렐루야. 주님의 영광이 그 도성을 밝혀주며 어린 양이 그 도성의 등불이로다. 알렐루야. 하늘은 하느님의 영광을 얘기하고 창공은 그 손수하신 일을 알려주도다. 낮은 낮에게 말을 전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도다. 그 말도 이야기도 비록 소리 없어도 그 소리 온 땅으로 퍼져나가고 그 말은 땅끝까지 번져가도다. 거기 태양에게 장막을 마련해 주시니 태양은 마치 신방을 나오는 신랑인 양, 한기를 치닫는 거인인 양 뛰놀도다. 저 하늘 끝에서 솟아나와 하늘 끝으로 돌아가니 그 열을 아니 받는 아무것도 없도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의 영광이 그 도성을 밝혀주며 어린 양의 그 도성의 등불이로다. 알렐루야. 말씀은 바로 말씀은 내 바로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이것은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을 가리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는 주님이시라고 입으로 고백하고 또 하느님께서 예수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셨다는 것을 마음으로 믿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곧 마음으로 믿어서 하느님과의 올바른 관계에 놓이게 되고 입으로 고백하여 구원을 얻게 됩니다.
주님은 무덤에서 부활하셨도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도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주님은 무덤에서 부활하셨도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하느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으로부터 부활시키심으로써 우리를 살리시고 생생한 희망과 썩지 않는 유산을 주셨도다. 할렐루야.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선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죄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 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하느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으로부터 부활시키심으로써 우리를 살리시고 생생한 희망과 썩지 않는 유산을 주셨도다. 할렐루야. 성자의 죽음과 부활로 헌양받으신 하느님 아버지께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영광스러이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빛으로 세상을 밝혀주신 빛의 원천이신 성부여, 오늘 신앙의 빛으로 우리의 마음을 비추어 주소서. 주여, 우리의 마음을 비추어 주소서. 부활하신 성자를 통하여 사람들에게 영생의 문을 열어주신 성부여, 오늘 수고로이 일하는 우리에게 영생의 희망을 주소서. 주여, 우리의 마음을 비추어 주소서. 부활하신 성자를 통하여 세상에 성령을 보내신 성부여, 우리 마음에 사랑의 불을 놓으소서. 주여, 우리의 마음을 비추어 주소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당신 아들을 죽음에 붙이신 성부여, 오늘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대속물이 되어 주소서. 주여, 우리의 마음을 비추어 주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자비로우신 천주여, 파스카의 축제를 지내는 우리로 하여금 길이 그 은혜의 유익한 효과를 깨닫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저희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기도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상으로 성무일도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성무일도는 내일 아침 일곱 시 삼십 분 이후에 있겠습니다. 주님은 은총 안에 머무르시며 평화로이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